예, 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에서 수도작과 축산 같이 하고 있는 유덕환이라고 합니다. 여기 천안 알피씨에서 미질 향상 보조 사업으로 지원 나온 거를 처음 쓰게 됐고요. 음, 분할 박사 쓰고 나서 굉장히 좋길래 이제 바이오플랜이 뭐하는 회사인가 찾아보면서 액토신도 쓰게 되고 터거도 쓰게 되고 이렇게 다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오월 구일 날 이양했고요. 품종은 백옥찰이고 칠월 십삼일 날 액토신, 팔월 십오일 날 이 차까지 줬고요. 지금 터거는 아직 안 줬는데 줄 예정입니다. 분할 박사 쓰면은 확실히 유효 분얼이 많아가지고 지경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이삭 달린 숫자도 많이, 많이 보이고, 그리고 애들이 직립초행이라고 해야 되나? 잎사귀가 되게 빳빳하게 올라와가지고 병해충이나 그런 게 좀 저항성이 확실히 높은 것 같아요. 네, 영향 미친다 생각하죠. 이게 원래 백옥찰이 이거보다 좀 더 키가 큰 편이거든요. 원래 취수 삼십 일 전에 과연 칠십, 팔십 정도 컸을 때 액토신 주면은 확실히 성장이 억제되면서 화분 쪽으로 많이 이 에너지가 빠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키가 많이 더 안 커요, 여기서. 저희가 친환경 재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다른 화학약품 같은 약제를 많이 못 써요. 그러다 보니까 영양제 위주로 초기 예방이랑 성장 쪽에 많이 신경을 쓰는데, 그건 생각하면 바이오플랜 제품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수확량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수확량에서 차이가 많이 나고 특히 찰벼 위주는 확실히 효과가 좋습니다. 초반에 이거 분할 박사 주고 나서 액토신 제가 주고 싶다고 했을 때도 처음에 좀 반대를 했었어요. 이게 아무래도 비용 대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저희가 한 삼백오십 마리 정도를 농사 짓고 있는데 이 들어간 약제값만 해도 꽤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예 써보고 싶다, 써보고 싶다 뭐 하면서 하다가 아예 그런 거 해봤자 돈도 안 된다, 쓰지 마라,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올해는 먼저 말씀하시더라고요. 다 주라고. <laughs> 전체 다 줘야 된다고. <laughs> 벼 키우는 거에 대해서 연구는 이미 많이 진행돼 있잖아요. 언제 뭐를 주고 언제 물을 빼고 다 이런 건 다 기본적으로 다 있는데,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작년에 드론을 구매하고 자가방제를 시작하고 있는데 저희 영업을 안 뛰고 저희 것만 하고 있어요. 근데 해보니까 각 농가가 각 방제용 드론 한 개씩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약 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롭고 적재적소에 적재 시기에 맞춰가지고 방제할 수 있는 게 저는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남구 성남면 쪽에 친환경 벼 재배 작목반이 있는데, 기회 된다고 하면은 바이오플랜에서 좀 작목반 분들 모셔가지고 분얼 박사, 액토신 그런 거에 대해서 교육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